여러분, 다낭의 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5시 반. 진짜 부산, 여의도, 송도 뭔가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저기가 그 유명한 농다리. 어제 시장은 저쪽으로 가서 놀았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12시 비행기를 타고 새벽 6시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 또 간다고 또 베트남 감독님께 잘 가라고.
순간에 그 순간까지 함께 기도하여 주세요.
7 a.m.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Local time. The outside temperature is 6 degrees Celsius.
아멘.
It is
현재 시간 6시 17분이고요. 이제 운동하고 오늘 밤 12시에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그때까지 빡시게 또 오늘 일정 소화할게요, 여러분. 가뿐하게 어제 엄청 먹었으니까 2시간 elliptical 때리고 하체 때립니다.
상대편은 한국 편지라는.
오늘은 베트남 마지막 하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유산소 하면서 보는 view 진짜 죽이네요. 베트남 마지막 날 아주 기분 좋게 운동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가 아니라 좀 이따 또 운동 올 거야, 밥 먹고. 확실히 stepper라서 좋긴 좋은데 헤매는 애가 한 20분 버렸습니다. 그래도 2시간 유산소 끝내고 가슴 좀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아, view 좋아요 아주. 제가 원래 protein을 통째로 갖고 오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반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extreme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크레아틴 protein 이거 있어갖고 지금 너무나도 즐겁게 여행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유산소 끝났으니까 싹 아시죠? 아르기닌 싹 먹고 이제 웨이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 진짜 확실히 미친놈이 맞는 것 같아. 저기 우리 프론트 직원 베트남 현역 보디빌더라고 합니다. 좀 이따가 한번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와, 그래도 좋긴 좋다. 5성급 헬스장이어서 진짜로. <laughs> 어우. 베트남의 마지막 아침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룸바? 룸바인가? 모르겠어. 일단 let's go. 9시까지인가 빨리 가야 돼요. Oh yeah. 나의 완벽한 P2캠까지 다 있어. 진짜 너무 역시 호텔이라 달라 진짜로.
베트남 마지막 아침 탄수화물 clean하게 바나나로 조집니다. 아이고, 바나나, 몽키 바나나 good이야 아주. 아, 아주 훌륭해, 아주 훌륭해. 오늘 나트륨은 배추김치 good. 오케이, 단백질 찬스 good. 3개 때립니다. Good. 아침 완전 clean식. 탄수화물 바나나로만 이렇게 해서 탄단지 나트륨 완벽하게 식이섬유 먹고 베트남 마지막 아침 마무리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멘. 이제 여기 세계 각국의 맛있는 요리가 다 있는데 다 필요 없어. 난 진짜 이것만 <laughs> 있으면 돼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깔끔하게 면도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확실히 5성급 호텔이라서 세계 각국의 음식이 많지만 운동해야 되기 때문에 계란 후라이, 상추, 당근, 양파. 맛있는 게 아무리 많아도 어제 폭식했기 때문에 오늘은 clean하게 아침 베트남 마무리 하겠습니다. 스페인 음식도 있고 여기 또 맛있는 반미 재료도 있고 차나 마살라. 아, 이거는 좀 챙길 걸 그랬네. 하지만 패스. 그래서 다양하게 이렇게 요리들이 있지만 난 무조건 채소, 과일, 단백질만 조집니다. 베트남 아침 끝! 베트남 아침 그래도 깔끔하게 먹고 또 바로 운동하러 let's go. 진짜 아까 이거 elliptical만 탔었어도 새벽에 2시간 안 버렸는데 아쉽지만 이것 또한 또 경험이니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제대로 elliptical 타야죠. 이러고 또 이제 나가서 가족들이랑 밖에 보고 와서 밥 먹고 또 운동하고 <laughs> 진짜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엄청난 추억 만든 것 같아요. Let's go!
제가 진짜 다음부터 만약에 여행을 와서 헬스장을 오게 되면은 꼭 메트콘이나 덩크 꼭 챙겨 올 거예요. 아, 진짜 크록스가 확실히 보메로보다 그래도 낫긴 한데 건축이 너무 노니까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또 베트남 여행 와서 또 많은 걸 배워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경험치를 쌓아가는 거죠, 뭐.